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여자가 음, 아기를 낳으면 어떻게 되는가? 그거를 공부해 볼게요. 여자는 아이를 낳잖아요. 결혼해가지고 아기를 낳잖아요. 그러면 식상이 플러스가 됩니다. 그래서 비식재 관인인 여자가, 그러니까 말하자면 일주가 비, 비견겁재, 식신상관, 정재편재, 정관편인, 정인편인 요렇게 일주가 요렇게 되어 있더라도, 혹은 격이 연월일시에 비견겁재가 많아. 두 개, 세 개 이상이야. 그럼 비견격이죠. 겁재격이죠. 자, 식신상관이 굉장히 많아. 한 세네 개 돼. 그러면 식신격이죠. 내가 일주가 떡 식신이 아니라도 그럼 식신격입니다. 격을 포함합니다. 일주뿐만 아니라 격을 포함합니다. 자, 이런 성분을 가진 사람이 그러면 그러면은 만약에 난 비견겁재가 세 개 이상이야. 근데 재성도 세 개 이상이야. 그러면 비견격, 비견, 편재격 둘 다 해당됩니다. 둘 다 가지고 있습니다. 나 식상이 세 개 이상인데 어, 인성도 세 개 이상이야. 식신격, 인성격 둘 다, 둘 다 가지는 것입니다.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둘 다 플러스 돼가지고 어, 감할 건 감하고 더해질 건 더해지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자, 그런데 비식재 관인인 여자가 어, 비식재 관인인 남자를 만날 거 아닙니까? 그래갖고 어, 또 이제 결혼을 했어. 그래가지고 아기가 탄생을 했어. 응. 예쁜 아기가 태어나가지고 응애 울잖아요. 이제 임신할 때부터 아기가 생긴 거죠. 변합니다. 어떻게 변하냐? 나는 비견격이었는데, 겁재격이었는데, 또는 식신격이었는데, 재성격이었는데, 어, 관성일주인데, 뭐 인성일주인데, 그런데 아기를 낳음으로 인해서 인성으로 변하는 거잖아요. 엄마로 변하잖아요. 그러면 인성이 플러스가 되냐? 아니죠. 식상이 어머니잖아요. 인성은 애기예요. 받아먹기만 좋아하고 근심 걱정 겁나게 먹고 커다란 줄거리를 캐치하는 게 아니라 디테일한 거를 매우 잘하고 어, 그런 인성격이 아니에요. 인성이 되는데 자, 식상이 플러스가 된 거예요. 애기가 나왔잖아요. 애기, 일거리, 자식, 어, 오지랖, 썰, 애기, 애기가 나온 거죠. 자, 그러면 여자는 어떻게 되냐? 식상이 플러스가 돼버렸기 때문에 식상이 일 플러스야? 아니면 애기가 두가 나, 두 개가 나왔어. 두 마리가 나왔다. 그러면 식상이 이가 플러스가 됩니다. 세 마리가 나왔다. 삼이 플러스가 됩니다. 오지랖 주책이 됩니다. 아줌마. 우리나라에 어, 남자, 여자, 그리고 세 개의 성이 있다 뭐 이러죠. 남자와 여자와 천하무적 아줌마죠. 음, 그래가지고 아줌마가 나옵니다. 아줌마. 음, 아줌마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여자들이 비식재 관인이 굉장히 상, 심각해서 이 천하무적 아줌마는 뭐냐면 식신격이었는데, 식신상관격이었는데 아기를 낳음으로 인해서 식상이 플러스가 되잖아요. 그럼 천하무적 아줌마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른 애들은 비견, 겁재, 정재, 편재, 정관, 편관, 정인, 편인 이 사람들은 원래 말이 별로 많지 않았어요. 거의 인성 같은 경우에는 거의 말을 많이 하지 않았어요. 조용히 내가 마음을 열어준 사람한테만 조근조근 지 할 말 다 하는 게 인성입니다. 근데 그렇게 말을 안 했었는데 어, 관성도 말 되게 안 하죠. 예, 아니요, 요렇게만 대답해 줘야 됩니다. 인성 같은 경우에는 이해시키려고 아무리 아무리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줘도 인성은 그걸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이해를 못합니다. 그래가지고 음, 이해를 못합니다. 그래가지고 설명을 많이 해줘야 돼요. 한 시간이다. 그러면 한 시간 반은 기본으로 해준다 생각을 해야 돼요. 인성 같은 경우에는. 어. 자, 그러면은 요 사람들이 아기가 나옴으로 인해서, 아줌마가 됨으로 인해서, 엄마가 됨으로 인해서 식신상관이 플러스가 됐기 때문에 어떤 현상이 겪어지냐면 완전 식상으로 변한다가 아니라 플러스 식상 하나 이렇게 됐, 됐으니까 어떻게 되냐면 말을 거의 안 하던 사람이 그래도 말을 좀 합니다. 일을 거의 안 하던 사람이 그래도 애기 기저귀는 갈아야 되고, 응, 목욕도 시켜줘야 되고, 뭐 병원도 가야 되고 어찌고 하니까 평상시에는 완전히 공주님처럼 어, 그렇게 살았다고 하더라도 밥도 하고 두세 시간 걸려서라도 밥도 하고 애기도 먹여야 되고 막 이러니까 전혀 몰랐던, 그냥 대접만 받기만 어, 대접만 받고 잘 못됐던 일 처리가 굉장히 늦었단 말이에요. 근데 애기를 딱 낳아서 키워보다 보니까 그렇게 늦어갖고는 안 되거든. 세 시간 지나니까 도로 애기가 깨. 젖 먹여놓고 뭐 하고 꿈지럭거리고 있을 시간이 없단 말이에요. 인성 같은 경우, 관성 같은 경우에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뭔가 처리를 하는데 굉장히 디테일하기 때문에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립니다. 근데 세 시간, 두세 시간 텀을 주고 애기가 젖 먹고 딱 잔나, 잔단 말이죠. 근데 그 시간 가지고는 내가 꿈지락거리면서 이거 챙기고 저거 챙기고 조금 닦고 빨래 적게 하고 어찌고 저찌고 하다 보니까 세 시간 또, 또 돌아갔네. 애기가 또 깼네. 그러면 도로아미타불이죠. 그러다 보니까 관성 인성조차도 아, 이렇게 하다가는 내가 죽겠다.
애기 먹이다가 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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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하지 못하겠다 하니까 머리가 돌아갑니다. 그래가지고 평상시에는 인성 같은 경우 인성이 매우 세면 일반인들의 다섯 배, 여섯 배를 시간을 들여가지고 일 처리를 합니다. 일 처리가 굉장히 늦어요. 소인국 사람이라고 그랬죠. 그래가지고 굉장히 느린데 어, 놈들 한 시간 거리를 갖다가 다섯 시간, 여섯 시간씩 한단 말이에요. 인성 같은 경우, 관성 같은 경우 두세 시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업무량이 되게 디테일해가지고 늦어지는데 아기가 딱 태어남과 동시에 이 사람들이 속도가 빨라집니다. 두 배로. 일반인으로 올라온다는 뜻이 아니에요. 다섯 시간 걸렸는데 두 시간으로, 세 시간 걸렸는데 한 시간으로, 예? 열 시간 걸렸는데 다섯 시간으로 요렇게 줄어듭니다. 그래가지고 그나마 그나마 한 시간 두 시간 걸려가지고 어, 밥을 차리고, 반찬 두, 두 가지도 안 되는데 두 시간 걸려가지고 밥 차리고 막 이렇게 그렇게라도 짧아집니다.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근데 남자는 어떤, 남자는 어떠냐 그러면 왜 남자는 안 해주냐? 남자는 어떻게 되냐? 아버지라는 것은 아기가 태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clears throat> 원래 자식은 관성이잖아요. 편관, 정관이 남자한테 있어서는 자식입니다. 근데 자식을 획득했잖아. 그러면 관성이 플러스가 되는 게 아닙니다. 아버지를 재성이라고 하죠, 우리가. 아버지를 재성이라고 해요. 음. 그래서 자, 비식재 관인인데 아기가 나왔어. 그러면 이 사람은 이제 재성이 됐잖아. 아기 입장에서 보면 재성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이 비식재 관인인데 남자는 재성이 플러스가 돼버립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변하냐? 땅콩에다가 기름 발라놓은 것처럼 유부남들은 유들유들 해가지고 바람기가 겁나 응, 치고 빠지는 거. 재성의 특징이 뭐죠? 어, 여자들한테 관심 많고 예쁜 여자 좋아하고 돈 버는 거에 관심 되게 많습니다. 돈을 어떻게 활용해야 될까, 요놈을 갖다가 따복따복 모여갖고 그냥 이렇게 하려고 일을 열심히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갖고 현실주의자예요. 그래갖고 이렇게 유들유들하게 변해요. 음. 자, 그러면 이, 이 여자의 특징과 남자의 특징이 어떻게 변하냐? 자, 식상의 특징은 책임감이 강하고 약간의 일편단심이에요. 음. 일편단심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자, 식복이잖아요. 일이, 일이 아기가 오면서 천주귀인이 생겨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중에서 어, 식신 말고 나머지는 요리를 잘 못했단 말이야. 재성은 잘하지. 재성은 그래도 좀 흉내를 내니까 제일로 잘하는 사람 딱 흉내를 내가지고 어, 팔십 퍼센트 비스꾸무리하게 만들어냅니다. 머리가 똑똑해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재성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요리를 좀 한단 말이에요. 식신상관도 요리를, 식신상관은 그냥 잘하지만 다른 어, 비견겁재, 관, 관성, 인성 이 사람들은 요리를 잘 못했단 말이야. 음, 조금 못했었는데 근데 일주마다 또 틀립니다. 음, 선천적으로 일 자, 그 요리 잘하는 일주들도 많이 있습니다만. 자, 근데 자, 천주기인이 와버렸네. 아기가 나와가지고. 그래서 요리를 겁나게 못했어도 어, 요리를 하게 됩니다. 반찬, 그리고 밥할 때 어, 밑반찬 머시고 이렇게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것을 그나마 조금 하게 돼요. 그래가지고 요리를 조금 하게 된다는 점, 그리고 감성적이 된다는 점, 그리고 애기라는 것은 식복이기도 하지만 음, 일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건 부, 부예요. 부의 사이즈란 말이에요. 돈, 돈. 식상도 돈이지만 재성도 돈이죠. 돈이 생겨버리는 격, 격, 격입니다. 베이비라는 것은, 애기라는 것은 나의 조상님이자 나의 수호신이 나를 지키러 온 것이기 때문에 목숨 걸고 이 아이를 응, 밖에서 뭔 짓을 하든지 간에 응, 바람을 피든 어쩌든 어, 뭔 짓을 하든 간에 이 애기가 걸을 수 있을 때까지 십오 세 전후로 해가지고 결혼해서 십오 세 전후로 해가지고 가정이 완전히 파탄났어도 그랬어도 겉으로라도 쇼윈도 부부로라도 지키려는 천명을 받아버렸기 때문에 아기가 나오면 이 사람들이 대부분 어, 팔십 퍼센트 정도는 음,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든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아, 첫 판부터 우리는 깨졌는데 애기 낳는데도 깨졌는데 식상인 경우 예외가 있어요. 예외. 자연법칙 무조건 이십 퍼센트, 자연법칙에서 무조건 이십 퍼센트는 어, 애기가 나와도 가정 안 지키고 어, 결단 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는 반드시 있습니다. 그렇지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결혼을 하면 무조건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고 재성, 돈이라는 것, 재물이라는 것은 부동산이잖아요. 음. 부동산. 부동산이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결혼을 하면 부동산부터 장만하려고 그러고 애기가 나오면서부터 부동산을 장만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식상이 생기면 여자들은 사색적이고 현실적이고 음, 초반에는 고생을 할 수밖에 없고, 음, 그리고 또 살찌고, 음, 식상이 못생겼잖아요. 식신, 식신이 못생겼잖아요. 상관은 그래도 이쁘지만 식신이 못생겼기 때문에 살이 쪄집니다. 잘 쪄져요. 음, 그리고 저축 심리가 있죠. 책임감이 매우 강해집니다. 그리고 사랑도 서정적이고 순수한 사랑을 꿈꾸기 때문에 식상이, 그래서 남자를, 음, 남편만 바라보는 그런 상황이 돼버립니다. 그래가지고 아기를 키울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남자 같은 경우에는 재성이 플러스가 돼버렸기 때문에 이 남자는 이제, 이제, 이제 옛날에는 여자 쳐다볼 때 얼굴이라도 빨개지고 안 본 듯이 쳐다보고 막 이러지만은 이제는 대놓고 쳐다봅니다. 쳐다보고 얼른 얼른 안, 안 쳐다본 척. 어, 마누라가 쳐다보면 싸움 나니까 얼른 쳐다보고 안 쳐다본 척하고, 이쁜 여자면은 힐끔힐끔 계속 쳐다보고 그러한 현상이 일어나고요. 돈, 벌이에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돈의 활용, 현실주의, 현실을 추구하죠. 실리주의입니다. 유들유들해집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책임감, 책임감도 높아지긴 하지만, 어, 만약에 그 뭐야, 음, 일부 일처제랄지 뭐 뭐 뭐 뭐 약속이랄지 뭐 이걸 지켜야 되는 그런 게 아니고 의리 추구하고 막 이런 게 아니고, 이쪽은 의리지만 어 이쪽은 의리를 추구하지 않아요. 재성들은 어떻게 되죠? 재성이 뭐죠? 사고 파는 예쁜 여자, 사고 파는 예쁜 어, 금속, 그리고 아버지, 시어머니잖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인 이득을 쳐다보는 거예요. 실질적인 이득. 내가 이쪽 편을 강한 사람이 이기는 거거든. 이긴, 이긴 놈이 우리 편인 거거든요. 이게 이쪽은 이긴 놈이 우리 편이야. 이쪽은 도덕적으로 해이가 없을 때 우리 편이잖아요. 근데 이쪽은 안 그래요. 이쪽은 지극히 현실적으로 어, 강한 놈이 나를 한 대 때렸다. 아유, 그러면 조금 내가 그 어쩔 수 없지. 어. 근데 이쪽에서는 강하다고 때렸다. 아니 왜 때리냐? 식상이 뭐죠? 야당성이죠. 강자를 들이받을 수가 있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너 네가 왜 우리 애기를 때렸냐 막 이럴 수가 있는 입장인 거고, 이쪽은 음 만약에 강한 놈이 그랬다 그러면 조금 어, 돈 조금 받고 그냥 아유 넘어가 줄 수 있지. 저놈이 그랬으니까 약간 생명의 지장이 없는 한 어, 현실적인 타협이 가능한 것입니다. 편법성이죠. 이쪽도 편법성이지만 약간 다릅니다. 그리고 결과를 추구한다는 점이죠. 그러니까 목적과 음, 이게 중요하지가 않아. 수단, 방법 가리지 않죠. 이 중간 과정이 법, 불법적인 성분이 있던 없던 뭐 상관이 조금 없고, 결론적으로 우리가 결과를 많이 가지고 오기만 하면 되는 거죠. 유행에 민감하고 어, 눈치의 달인입니다. 상대를 최대한 배려해 줘가지고 음, 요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 그러니까 어, 비식재관인 여성분들 중에 재성인 경우에 뭐 이런 사람 있죠. 나는 재성인데 나는 왜 일만 하냐. 가정에서 일만 하고 애기만 보고 집안일하고 뭐 나는 꾸미지도 않고 막 이런다. 식상이 플러스가 돼버렸기 때문에 꾸미는 것도 좋아하긴 하지만 식상이 플러스 되면 내 실질적인 결과, 내 자식을 보호하는 거, 내 자식을 위해서 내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가장 이득이 큰가, 우리 애한테 많이 물려줄 수가 있는가, 요걸로 바뀝니다. 그냥 외모가 단지 재성인데 나는 막, 막 명품 옷 같은 거 안 좋아하고 뭐 쇼핑 안 좋아하고 뭐 이런, 이런 얘기가 아니고 재성은 그냥 일단 태어나기를 조금 그 정 사이즈로 예쁘게 태어났어요. 그래가지고 뭐 머리가 굉장히 크다 할지 뚱뚱하다 할지 이게 아니고 보통의 여성인데 그거를 이쁜 거라고 하는 거예요. 사사오오 육십육 사이즈, 어, 칠십칠 사이즈까지 포함을 해, 해도 되겠죠? 사사오오 육십육 칠십칠 요렇게 정 사이즈로 완전 뚱뚱하거나 막 이상하거나 막 이렇게 외모에 막 어디 저, 막 이만한 혹이 있다거나 점이 있다거나 막 정말 기형적으로 생겼다거나 이게 아니고 그냥 무난하게 이쁘게 그냥, 그냥 머리 적당한 사이즈, 적당한 키, 어, 여성으로서 내가 딱 안을 때, 어, 내 안에, 품 안에 이렇게, 이렇게 들어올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예쁘게 생겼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그런 친구들은 시집도 그래도 무난하게 잘 가고, 그리고 그런 친구들이 막 명품 사 입고 막 이러지 않고 애기 때문에, 식상이 플러스가 됐기 때문에 애기 때문에, 어, 열심히 일하죠. 많이 주고 싶으니까, 지켜주고 싶으니까 고러한 현상으로 바뀐다는 사실. 음, 오늘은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자, 여자가 아기를 낳으면 인성이 되죠? 원래는 엄마가 되잖아요. 그리고 남자도 아기가 나왔어. 그러면은 관성이 플러스 된 거잖아. 아니야. 아니야. 여기는 인성이 플러스 된 게 아니고 여기는 관성이 플러스 된 게 아니에요. 그 현상이 안 나타납니다. 여자는 애기, 베이비가 딱 나오면 엄마, 식상이 돼버리는 것이고요. 플러스 식상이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말 안 하던 친구들도 말을 하고 음식도 조금 그래도 하게 되는 것이고, 어, 일거리가 생긴 거잖아요. 천주기인, 부자, 돈, 이게 생긴 거란 말이에요. 어, 그리고 이 남자 또한도 애기가 딱 생기면 관성, 어, 정관편관이 자식이지만 관성이 플러스 된 게 아니고, 어, 재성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플러스 재성이 일 플러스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결론이 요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자, 공부하시는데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